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비밀이라신 말씀은 마태복음 제오 장 이십 절의 말씀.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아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에 들어가고자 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의가, 우리의 의로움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하셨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러므로 우리들의 의가, 의로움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나아야 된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어떤 사람이냐? 서기관들은 성경 말씀을 쓰는 사람, 적는 사람이고, 바리새인들은 성경 말씀을 연구하는 율법학자입니다. 그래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철저하게 율법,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노력을 하고 인간의 노력과 인간의 의지로 아주 최선을 다해서 율법을 지키고자 하는 사람들이다. 그 율법을 지킴으로써 의롭게 되어 천국 가고자 하는 사람이 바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다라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인간의 노력과 의지로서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변질이 됐죠. 겉으로는 율법을 다 지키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안으로는 탐욕과 방탕이 있어서 안과 겉이, 안과 겉이 다른 바로 외식하는 자가 되었다. 그러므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의는 겉으로만 의로운 자들이다. 그러므로 우리들의 의로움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나으려면 안과 밖이 똑같아야 된다. <clears throat> 먼저 안이, 우리의 마음이, 생각이 바로 새롭게 변화를 받아 참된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나아가야 된다는 그런 말씀이 되죠. 그런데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율법으로 행하는 그 의로움을 통해서 바로 뭔가를 이루려고 구원을 받으려고 했지만 그 의로움, 인간의 노력과 의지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왜 안 되냐? 인간은 <clears throat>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원죄와 조상 유전죄와 자범죄, 그런 모든 죄악으로 가득한 인간이기 때문에 의로워질 수가 없습니다. 의를 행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로마서라든가 시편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시기를 이 세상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고 규정을 하십니다.
한 사람도 없다라는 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겁니다. 다 같이 악을 행하고 죄악이 가득한 그런 인간이다. 그러므로 의를 행할 수가 없다. 그럼 율법을 왜 주셨느냐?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아 통회하고 자복하고 회개하고, 아, 율법으로는 내가 살아갈 수가 없겠다라는 걸 깨달아 율법 외에 다른 한 의, 바로 하나님의 의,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는 그 의를 힘입기 위하기 위하여 바로 율법을 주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난 의로움, 그게 바로 율법 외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의다. 그 의를 힘입은 의를 갖는 사람이 바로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나은 의로움이다. 의롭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되죠. 그러면은 <clears throat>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난 그 의를 가지게 되면, 그러면 행함이라든가 행실이라든가 그런 것은 율법이라든가 하나님의 말씀을 안 지켜도 되느냐? 천만의 말씀입니다. 율법을 완성시켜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는 하나님의 의를 힘입어 의로운 자가 된 사람은 바로 하나님께서 바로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다하여 구원에 이른다 하는 그런 말씀을 통해서 <clears throat> 의인이 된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선물을 주십니다. 바로 성령을 선물로 주시죠. 그래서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이 바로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인이 된 사람입니다. 그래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것처럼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하나님의 선물인 성령님께서 임재하십니다. 그럼 성령께서 임재하시면 성령께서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해주시고 감동 감화시켜 주셔서 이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시는데, 겉으로만 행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과 생각부터 변화시켜 주십니다. 그 마음과 생각이 변화가 되고 말과 행동이 변화가 되는 게 바로 성령의 역사죠. 그래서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는 겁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성령께서 이끄시는 대로 성령을 따라 행하는 삶이 됐을 때 진정코 안과 밖이, 밖이 똑같은, 안도 깨끗하고 바깥도 성결한, 바로 마음과 생각이 변화를 받아 말과 행동이 또한 변화를 받은 진정한 의인이 될 수 있다.
그래서 그러한 믿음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부족함이 없는 마음과 생각과 말과 행동과 영혼과 삶이 되어야 된다. 이런 의를 <clears throat> 나타낼 수 있는 사람이 바로 천국에 들어가는 사람인데, 지금 많은 사람들은 교회를 다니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성령께서 이끄시는 바대로 행하지 아니함으로 의롭지를 못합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처럼 겉으로는 교회 다니고 예수 믿는 것처럼 아주 잘 믿는 척합니다. 경건한 척하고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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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믿는 척하는데 속으로는 탐욕과 방탕이 가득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부정하고 부패된 마음으로 악한 생각이 가득한 그런 외식하는 자들이 너무나 많다. 그런 사람은 바리새인과 서기관과 똑같은 것이요. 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겉으로라도, 겉으로라도 아주 최선을 다해서 굉장히 율법을 지키고자 했는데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겉으로도 제대로 못 지키죠. 마음과 생각은 오히려 서기관과 바리새인 그때 당시보다 더 악하고 더 부패된 그런 자들이 많다. 진짜 믿는다면, 진짜 예수님을 구주로 주님으로 시인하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을 믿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따라 우리도 부활할 것을 믿는 믿음의 사람이라면 성령의 선물을 받게 되고 성령께서 역사하심으로 성령께서 이끄시는 대로 마음과 생각이, 말과 행동이 바꾸어지게 된다라는 그런 말씀이 됩니다. 그래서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은 서기관과 바리새인처럼 외식하는 자가 천국에 못 들어갑니다. 외식하는 자. 겉으로는 잘 믿는 척합니다. 입으로는 믿는데요. 띵동하고 믿어졌대요. 입으로는 믿는다고 하고 입으로는 잘 믿는다고 하고 나는 구원받았다고 하는데 마음과 생각은 또 말과 행동은 완전히 엉망진창이면서도 입으로만. 그래서 저희가 입으로는 시인하나 행위로는 부인하니 바로 가증한 자다. 그러면 그런 사람들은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이다. 그러므로 속히 깨달아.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회개가 나와야 돼. 성령께서 임재하시면은 첫 번째 역사가 회개입니다. 성령께서 임재하시면 작은 거 하나라도 가만 놔두지 않습니다. 자꾸 찔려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보게 되고 하나님 말씀으로 찔리게 되고 죄를 깨닫게 되고 잘못이 깨달아져서 회개하고 돌이켜 주님 앞에 나아가게 되는 게 바로 성령을 받은 사람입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회개를 안 해요. 회개를 촉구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걸 싫어합니다. 회개 설교를 싫어합니다.
그냥 복받으라, 소망과 위로, 은혜, 형통 그런 설교는 좋아하는데 회개를 촉구하는 설교는 아주 싫어해요. 그게 바로 <clears throat> 그런 사람일수록 성령 받은 사람이 아닐 경우가 많습니다. 진짜 성령을 충만히 받은, 성령에 이끌림 받는 사람은 바로 축복이나 은혜, 형통의 그런 설교도 좋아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회개를 촉구하는 설교를 더 좋아합니다. 왜? 항상 나 자신을 <clears throat> 채찍질하여 항상 주님께 더 나아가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주님을 닮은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는 게 성령 받은 사람의 증거거든요. 그리스도의 영이 있는 사람입니다. 이 말씀을 깊이 깨달아야 됩니다. 외식하는 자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인데 바로 겉은 깨끗하나 안은 탐욕과 방탕이 가득한 자다. 마태복음 제이십삼 장 <clears throat> 마태복음 제이십삼 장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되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게 하는도다. 이십육 절 눈먼 바리새인들이여, 너는 먼저 안을 깨끗이 하라. 그러면 겉도 깨끗하리라. 이 말씀을 통해서 외식하는 자가 되어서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라고 아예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율법 외에, 율법의 인간의 노력과 의지로 율법을 지키는 그런 것은 의로워질 수가 없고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가 나타났다는 겁니다. 로마서 제삼 장 <clears throat> 로마서 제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이십삼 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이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워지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율법 외에 다른 한 의, 하나님의 의를 세워놓으신 것이다. <clears throat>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어야 된다. 그러면 예수님을 믿는다는 게 어떤 믿음이냐? 그냥 믿습니다. 입으로만 떠들면 믿는 것이냐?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것이 바로 나의 죄 때문에 돌아가셨다 라고 하는 것이 마음으로 믿어져야 됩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그 보혈의 공로가 나의 모든 죄를 속량하셨다는 것, 죄를 사해 주셨다는 것을 마음으로 믿는 거죠. 세상 죄를 지고 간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화목제물, 속죄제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믿는 겁니다. 그러면 그 예수님을 믿는다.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의 공로를 믿는다. 그러므로 이제는 나는, 나는 값없이 의롭다함을 얻었는데 예수님은 가장 값비싼 값을 예수님이 대신 치러주신 겁니다. 속량의 의미가. 그래서 우리를 예수님께서 사셨죠. 그리스도의 것이 되었습니다. 너희는 이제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주님의 것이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것이라는 겁니다. 값으로 산 것이 되었다. 그러므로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하신 말씀처럼 이제는 나의 모든 것은 내 것이 아니고 예수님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나의 주님이라고 인정하고 시인해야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십니다 라고 시인하는 사람이 구원받는 믿음이라는 겁니다. 여러분에게 그런 믿음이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나의 주님이시다는 것을 믿습니까? 그러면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라는 걸 믿는다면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뜻대로 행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죠. 주님이시니까. 내가 죄의 종이었을 때는 죄를 따라갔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신 예수님의 종, 하나님의 종이 되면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하게 되죠. 바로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는 그 의다. 그 의를 우리가 가져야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나은 의를 가진 것이다. 그래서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라고 히브리서 십 장에 말씀하신 것처럼 마음을 새롭게 하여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분별하여 그 뜻대로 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주님으로 시인한 진짜 믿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그래서 결국은 갈라디아 오 장 십육 절에서 이하의 말씀처럼 성령을 따라 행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진짜 믿음을 갖게 되면, 믿음으로 구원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면 성령께서 함께 하십니다. 그럼 성령께서 내 속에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성령을 따라 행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성경 말씀으로 바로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로 의로워진 하나님의 자녀는 이제는 율법을 행하게 됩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처럼 겉으로만 행하는 외식하는 자가 아니라 마음과 생각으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게 됩니다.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형제에게 욕을 하는 자마다, 형제에게 미련한 놈이다 라고 함부로 말하는 사람마다 지옥불에 들어가리라, 살인한 것과 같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살인을 하지 않더라도 마음속으로부터 이런 노와 혈기와 그런 악한 말을 하게 되면 이미 살인한 것과 같다라고 합니다. 성령께서 임하시면 마음으로부터 그런 모든 노함과 분냄과 혈기와 그런 모든 악한 말을 없애죠. 겉으로 당연히 살인도 안 하는 뿐더러 <clears throat> 마태복음 제오 장 <clears throat> 이십일 절에서 마태복음 제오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걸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형제의 노하거나 라가는 히브리인의 욕설입니다. 욕을 하거나 바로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바로 심판을 받게 되고 지옥불에 들어간다. 결국은 살인죄와 동일하게 심판을 받게 된다라는 그런 말씀이 됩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겉으로는 살인을 하실지 몰라도 형제의 노하고 욕하고 미련한 놈이라고 멸시천대 악한 말을 했기 때문에 바로 살인죄와 동일한 죄다. 그래서 천국에 못 들어간다라는 겁니다. 율법의 하나님의 한 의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성령의 충만을 받기 때문에 성령 역사가 되면 살인, 겉으로 살인죄도 안 질 뿐더러 마음으로부터 노함과 그런 욕과 그런 것을 안 하게 되죠. 성령 역사가 되기 때문에. 그러므로 말미암아 성령을 따라 행하기 때문에 진정한 의로움, 바로 율법을 완성시키게 된다라는 그런 말씀이 됩니다. 요한일서 삼 장 십오 절에 보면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이미 마음에 살인을 했다. 영생이 없다라고 규정을 하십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칠 절에 보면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이미 마음으로부터 간음을 행했다라고 하십니다.
이런 말씀을 통해서 겉으로 드러나는 것만 행하고자 하고 인간의 노력과 의지로 마음과 생각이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한 외식하는 자가 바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추구하는 의인데, 우리는 그 의보다 나아야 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는 율법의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나서 의롭게 칭함을 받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가운데 마음과 생각과 말과 행동이 변화를 받는, 바로 율법을 완성시키는 하나님의 율법을 이루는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루어지는 외식이 아닌 진정한 참된 의로움을 갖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상상할 수도 없는 차원이 높은 의로움으로 구원받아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